자, 이번 영상에서는 다섯 번째 부팅서버 시즌 종료 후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캐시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크리에이터 누르시고 후원코드 등록 누르시면은 후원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꼬뇽샵 0322 누르신 다음에 후원으로 가시면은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가신 다음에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히트2 부팅서버 시즌5 종료 후기에 대해서 얘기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두 달 동안 부팅서버 육성을 했죠. 지금 다이아를 보시면은 약 28,000 다이아가 있고요. 또 거래소에 이렇게 아이템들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이제 본섭 가서 팔면은 최소 7,000 다이아 이상의 판매를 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약 3만 다이아 이상이 되겠죠. 그리고 뭐 그 외에 스킬 북 요런 식으로 가지고 있고, 창고에도 뭐 연성한 아이템들 요런 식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항상 연성 6단계를 돌려주잖아요. 그래서 연성 6단계 재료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이 고급템 같은 경우는 연성 3단계 두 번째 희귀템 거래 가능 8강 뽑을 때 이 고급템들을 사용해줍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장비를 뽑아놨고요. 다이아는 어떤 식으로 벌어줬냐면은 이제 거래 내역 보시면은 판매 내역에 뭐 영템 먹은 것도 판매하고 연성을 통해서 얻은 8강템 이런 식으로 판매해가지고 다이아 벌어줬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부캐가 두 개가 있거든요. 지금 부팅서버 육성한 거 하나, 그리고 본섭 부캐 하나 요런 식으로 있는데 본섭 부캐가 더 잘 팔렸어요. 그래서 본섭 부캐가 오히려 다이아를 더 많이 벌었고요. 부팅서버 같은 경우는 드랍률만 높았지 아이템이 잘 안 팔리더라고요. 이제 지난 부팅서버 같은 경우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템도 잘 팔리고 다이아도 잘 벌렸거든요. 근데 이번 부팅서버 같은 경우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다이아를 많이 벌지를 못했습니다. 그래도 뭐 그 외에 레시턴구시 타임터너 요런거 나중에 본캐 옮겨주면 되고요. 그리고 뭐 장비 조각이나 축주문서 요런 것들도 옮겨주면 되죠. 뭐 알차진 않지만 그래도 그럭저럭 부팅서버 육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두 달 육성한 후기를 얘기하자면은 아까 말했다시피 이번 부팅서버 같은 경우는 사람이 굉장히 없었어요. 자, 사람이 없었던 이유는 부팅서버 시즌4 때랑 이번 부팅서버랑 혜택이 똑같아요. 이 혜택이 똑같으면은 뭐 굳이 키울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은 지난번에 키운 부팅서버 그대로 부캐를 육성을 하면 되기 때문에 다시 키우면은 오히려 스펙이 낮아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부팅서버 같은 경우는 사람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부팅서버 다시 오픈을 한다면은 이번 부팅서버 혜택보다는 훨씬 좋게 만들어야 사람들이 좀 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홍보, 히트2가 홍보를 하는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뭐 인스타나 요런거 홍보를 좀 해야 그래도 사람들이 눈여겨보고 좀 오지 않을까 싶어요. 자, 또 추가적으로 이게 가장 중요한데 본 서버 혜택이에요. 자, 예를 들면은 부팅서버 뭐 레벨 몇을 달성했을 때 본서버 뭐 고대 확장권을 주던가 전설 도전권을 주던가 이런 식으로 본서버에도 혜택이 있어야 본서버 사람들이 부팅서버 육성을 할 텐데, 본서버 혜택이 전혀 없기 때문에 굳이 기존 유저분들은 부팅서버 키울 이유가 없었죠. 스펙 같은 경우는 뭐 지난 시즌 키운 거 그대로 키우면 되고, 본서버 혜택 뭐 고대 확장권 주는 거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 부팅서버 키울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3클라를 해주고 있거든요. 3클라 하니까 확실히 다이아 많이 벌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웬만한 유저분들은 솔직히 3클라까지는 안 하고요, 2클라 요 정도만 키우는데, 아까 말했다시피 하나는 본캐 키우고 하나는 지난 시즌 키운 거 그대로 키우면 되기 때문에 이번에 키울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부팅서버 새로운 시즌 시작할 때 이번 시즌보다 정말 혜택이 좋거나 본서버 혜택이 있다면은 그래도 사람들이 좀 많이 키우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번 부팅서버 같은 경우는 너무나도 아쉬운 부팅서버였고요. 아쉬운 만큼 사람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냥 소소하게 잠깐 즐기는 정도? 요 정도만 있었지 확실히 지난 시즌보다는 부팅서버 사람들이 굉장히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부팅서버 시즌5 두 달 육성 후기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제가 방금 말했던 점들을 좀 고치면은 다음 시즌에는 사람들이 좀 모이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번에는 혜택이 너무 똑같았고 본서버 혜택이 없었기 때문에 솔직히 키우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좀 좋은 혜택을 가지고 시즌6 시작했으면 좋겠고요. 또 지금 모은 다이아, 이 다이아는 본서버 이동한 다음에 본캐가 다이아 필요할 때 그때 또 옮겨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후원으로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니까 후원으로 하신 다음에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무과금 육성 중인데 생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